미즈넷 글 보면서 한 번씩 올라오는 남편이 성인 채팅하다가 걸렸다는 글 보면서 남 얘기로만 알았네요. 결혼한 지는 이제 3년째 되어가고 이제 곧 출산을 앞둔 막달 임산부입니다. 신랑은 여사친이나 여자 직장 동료도 없고 결혼한 이후로 여자랑 연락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평일은 일찍 끝나는 편이라 집안일 다 해놓고 제가 퇴근이 늦으니 밥도 해놓고 기다리는 가정적인 남편이고요. 주말도 항상 저랑 같이 다니고 좋아하던 친구들도 만나면 돈 쓴다고 차라리 그 돈으로 저랑 맛있는 거 사 먹겠다고 하며 부부 동반 아니면 바깥 외출도 거의 없고요. 서로 핸드폰 오픈이라서 언제든지 저도 남편 폰 보고 남편도 제 폰 보고 해요. 그래서 더욱 의심이란 없었죠. 어제 엄마 전화를 못 받으니 신랑 폰으로 엄마가 전화가 왔는데 신랑이 잠결에 저에게 받으라며 본인 폰을 건넸어요. 전화를 끊자 대화창이 하나 뜨더라고요. 딱 들어갔는데 성인 채팅방에서 접속한 대화창이더라고요. 떨리는 마음으로 읽었는데 어제 하루 동안만 대화한 내용이었는데 별 내용은 없긴 했어요. 문득 기억나는 내용으로는 신랑이 너 남자지? 이렇게 묻고 그쪽에서 자기는 여자다 뭐 이렇게 답이 오고 신랑이 거리가 멀어지네? 하니까 그 프로필에 거리가 뜨나 봐요. 그 여자가 자기는 서울이라는 식으로 답이 오고 그거 보고 신랑이 나도 서울 가고 싶다 이렇게 남기고 뭔 말 끝에 감기약 먹어서 해롱해롱하다 뭐 이런 글? 이게 다였어요. 뭐 만나자거나 이상한 대화를 주고받는다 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. 신랑 깨워서 이게 뭐냐 했더니 놀라면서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본인 폰을 뺐더라고요. 전 너무 기막혀서 화장실 갔다가 거실 소파에 멍하니 앉아 있었더니 신랑이 제 옆으로 오더니 자기가 잘못했다길래 제가 그 채팅 웹사이트 이름 뭐냐 했더니 지금 자기가 다 지웠다며 예전부터 자기가 이상한 문자가 계속 온다고 하지 않았느냐. 그때마다 차단하고 지웠는데 아이폰이 차단이 안 되는 것 같다. 그 이후로도 그 이상한 문자가 성인 채팅 사이트 홍보 문자 오고 폰도 느려지고 이번에도 문자 와서 차단하고 지우려다가 갑자기 접속이 되어서 문자가 와서 심심해서 답장 보내본 거다. 다시는 않겠다. 이러더라고요.
그럼서 너도 내 폰 매일 보고 매일 같이 있는데 내가 그런 데서 만남 이어갔으면 진작 걸렸다 이러네요. 사실 별다른 내용의 문자는 아니지만 그 채팅 사이트에서 보낸 문자에 답장했다는 것과 대화를 이어나갔다는 것이 너무 짜증나고 내가 믿던 신랑이 맞나 싶고 정말 실망스럽더라고요. 제가 앞으로 한 번만 더 하다가 걸리면 이혼이고 시댁이랑 친정에도 다 알릴 거다. 오빠는 지금 신뢰를 저버린 거다. 이랬더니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뉘우치는 것 같더라고요. 임신 막달이고 태교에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 일은 일단락 짓고 평소같이 지내려고 하는데 불쑥 떠올라서 신랑 얼굴도 보기 싫고 불퉁불퉁하게 대하게 돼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